금강누리길 걷기 추진위원장님께서 제팔 회 현도면 금강누리길 걷기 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 번 한 번 소개할 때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 주신 분들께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이범석 청주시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현기 청지, 청주시 의회 의장님을 참, 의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음, 임은성 청주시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신민철 서원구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원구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아, 각동 주민자치위원님들 참석하였습니다. 서원구 이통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에, 남이면 유인영 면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성화계신동 이수연 동장.